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과기능사 실기 품목 중에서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운드 케이크는 버터, 설탕, 달걀, 밀가루를 1파운드씩 혼합하여서 만든 영국의 아주 가장 대표적인 케이크 중에 하나이죠. 파운드케이크 시험 시간은 2시간 30분이며 이중 계량 시간은 9분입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는 대표적인 크림법 중에 하나로서 케이크로, 자, 거품법으로 만드는 케이크에 비해서 아주 유지 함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무거운 식감과 진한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림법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다시피 유지와 설탕을 먼저 넣고 믹싱을 한 뒤에 부피가 증가하면 달걀을 천천히 투입하는 방법입니다. 설탕이 용해될 때까지 부드러운 상태까지 크림화 해준 뒤에 밀가루를 넣고 혼합하는 반죽법 중에 하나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크림법의 장점 아시죠? 이론 시험에도 많이 나오다시피 장점은 좀 부피가 좋고 큰 제품을 얻고자 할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파운드케이크 팬 4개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유산지를 2장을 가지고 자, 일단 반절을 접어 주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반절을 접고 난 다음에 이 팬을 이렇게 재단을 한번 본인이 스스로 한번 해봅니다. 하고 옆면도 이렇게 맞는지 어느 정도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봐요. 얘도 마찬가지고. 그런 다음에 얘는 이렇게 좀 홈을 준 다음에 자, 밑면을 일단 그려요. 자, 그런 다음에 얘도 이렇게 좀 홈을 주고 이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내시고 아까 지금 이렇게 홈을 잡아놨죠. 이런 부분도 필요 없으니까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내세요. 자, 파운드케이크 틀을 잡아주는 거는 굉장히 반죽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각을 잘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볼펜 자국이 있는 면을 접어줄 건데 이 반죽에 들어가기 때문에 반대로 접어줄 겁니다. 자, 좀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내면을 아까 그렸던 부분을 내면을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자, 볼펜 자국 안쪽으로 잘 접으신, 지금 내면을 잘 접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이쪽 면만 이렇게 잘라주실 거예요. 이쪽 면만 잘라주실 겁니다. 자, 얘도 좀 안쪽으로 접고 접은 다음에 딱 넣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파운드케이크 철판 준비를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9가지 재료가 주어졌기 때문에 9분 안에 재료를 계량을 하시면 되고요. 재료를 보시면 유화제가 있습니다. 유화제는 말 그대로 유화작용을 합니다. 버터랑 달걀이 1대1이기 때문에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공기를 잘 포집시켜주고 기포를 잘 형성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화작용도 하지만 기포를 잘 형성시켜서 반죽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유화제 사용이 되었습니다. 크림법은 버터에 설탕을 넣고 믹싱을 시켜주면서 계란을 투입하는 건데 언제까지 믹싱을 할까요? 공기 포집을 했으니까 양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색은 연해지고 설탕을 용해시켜주는데 80에서 90%까지 용해를 시켜줍니다. 달걀을 풀어서 한 4회에서 5회 이상 나누어 넣고 고속으로 믹싱을 하여서 부드러운 상태를 만들어서 놓습니다. 이때 계란을 너무 많이 섞거나 너무 빨리 넣거나 계란 온도가 너무 차가워도 불이 날 수가 있으니 여러분 이 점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믹싱 볼에 버터를 넣고 부드럽게 풀어준 후에 설탕과 소금, 유화제를 넣고 믹싱을 하겠습니다. 미리 체에 내린 가루 재료를 넣고 U자로 가볍게 섞어 주겠습니다. 거품이 꺼질 이런 염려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 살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가루가 보이지 않게 윗부분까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자, 반죽의 온도는 23도가 되겠고, 자, 비중은 여러분 이 비중은 굉장히 높아요. 0.8이나 돼요. 자, 이렇게 막 저어주시면 글루텐이 형성될 수 있으니 살살살 잘 섞는 정도. 자, 날가루가 다 없어졌죠. 자, 이 이후부터는 팬에 틀에 넣을 때에는 짤주머니를 이용할 겁니다. 자, 완성된 반죽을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고 한 70%로 높이로 채우겠습니다. 눈대중으로 채워도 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싶다면 저울에 달아서 틀 포함 한 1000g을 달아서 나머지 반죽을 분할을 해서 채우시면 됩니다. 고무주걱으로 반죽 표면을 고르게 펴준 다음에 중앙을 온폭하게 중앙 파기를 하면서 틀을 양 끝으로 끌어올려서 U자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윗불 200도, 아랫불 170도에서 시간은 한 10분 동안 구워서 표면이 약간 색이 나면 요구사항에 윗면을 터뜨리는 제품을 만드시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막이 형성이 되면 식용유를 바른 커터칼로 또는 스패츌라로 이용을 해서 틀 위 아래로 1cm 간격을 남기고 반죽을 표면을 세로로 길게 그은 뒤 다시 온도를 변경을 하여서 30에서 35분 더 구워서 완벽하게 익혀주겠습니다.